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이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월요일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2장의 교회 Acts 2 Church라고도 알려져 있는 바로 교회의 가장 순수하고 이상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인간적인 생각과 제도에 의해서 복잡해지고 또 순수성을 잃어버린 그런 교회가 아닌, 처음 교회가 등장했을 때 그 초대교회의 가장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는 바로 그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순수성뿐만 아니라 초대성뿐만 아니라 그것은 교회의 아이디얼이죠. 교회의 이상형입니다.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우리 샬롬교회도 5가지 교회의 비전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대로 신령한 예배, 철저한 교육, 풍성한 교제, 열심 있는 전도, 정성어린 봉사, 그 5가지입니다. 그것이 어디서 나온 것인가? 물론 성경에서 나온 것이고 성경 속에 교회에 관한 말씀에서 우리가 추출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도 그 5가지 관점에서 오늘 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신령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예배라는 단어가 본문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예배라는 단어가 본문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실제, 예배의 요소, 예배의 내용은 나오죠. 뭐가 있습니까? 거기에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니라, 그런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42절에 보시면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기도가 중요한 예배의 요소 아니에요? 예배 가운데 기도가 빠져있는 예배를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가 있었고 또 예배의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뭐가 있었죠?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을 47절 말씀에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찬미하였다. 찬미가 뭐죠? 찬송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가 있었고 찬송이 있었고 또한 예배의 또 다른 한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떡을 떼며 뭘 가리킬까요? 성찬 아닙니까? 성찬. 오늘날 제도권의 교회와 달리 초대교회에서는 이 성찬과 애찬이 그렇게 뚜렷하게 경계지어 나타나질 않았어요. 우리가 예배 중에 성찬을 뗀 다음에 본당에서 친교실로 옮겨가서 또 우리도 떡을 떼죠. 애찬을 나눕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의 의식 가운데 성찬하고 성도의 친교로서의 애찬을 확연하게 구별하지만 초대교회에서는 그 경계가 그렇게 분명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성찬을 나누면서 또 그것이 애찬이 되기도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떡을 떼는 것이 두 번 나오는데 한 번은 성찬이고 한 번은 애찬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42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했을 때 이 떡을 떼면 뭘까요? 성찬일까요? 애찬일까요? 성찬이지요. 그런데 46절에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때 떡을 떼면 뭐겠습니까? 이건 애찬이지요. 그래서 장소로 구별이 될 수도 있지만 특별히 초대교회 상황에서는 서로 성찬을 나누면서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또 그것이 곧바로 애찬으로 이어져서 서로 음식을 나누는 친교가 이루어졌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기도가 있고 찬송이 있고 성찬이 있었으니 그 교회는 정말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교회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철저한 교육에 해당되는 그 일이 이 초대교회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어디에 나올까요? 어디에 나오겠습니까? 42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뭐라고 나오죠? 저희가 사도의 무엇을 받았다라고 나옵니까? 가르침을 받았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교회, 하나님 말씀이 풍성하게 베풀어지는 교회, 그래서 성도의 가슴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역사하는 교회. 골로새 3장 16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서로 피차 서로 가르치며 권면하고 했던 말씀대로 말씀이 역사하는 교회, 말씀이 주관하는 교회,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처세술이 아니라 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prevail 하는 교회. 그래서 그 말씀 앞에서 모든 성도들이 순복하는 그런 교회, 철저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교회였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풍성한 교제가 있습니까? 풍성한 교제가 있었죠. 서로 음식을 나누고 그리고 물질도 나누었습니다. 유무상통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물질을 서로 통용하고 무엇을 따라서 그 물질을 나눠줬다고요? 필요를 따라 하는 말씀이 44절 45절에 나옵니다. 44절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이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각 사람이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그래서 능력에 따라 생산하고 필요를 따라 나눠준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많이 들어본 구호 아닙니까? 능력을 따라 생산하고 필요를 따라 나눠준다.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공산주의 제도가 아니에요? 공산주의 제도. 공산주의가 바로 그겁니다. 능력을 따라서 생산하고 그거 다 모아가지고 필요를 따라 평등하게 나눠준다. 골고루 나눠준다. 그런 초대교회가 공산주의 제도를 시행했다는 말인가? 그렇지 않죠. 언뜻 나타나는 모습은 비슷할지 모르지만 결정적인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공산주의 제도하고 초대교회 제도하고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일까요, 여러분? 공산주의 제도는 평등을 구호로 외치면서 그것을 무엇에 의해서 실행을 하는 겁니까? 강제력에 의해서. 강제력에.
국가의 제도에 의해서, 강제력에 의해서 사람들이 재산을 몰수히 빼앗아 가지고 그것을 또한 분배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럴듯하지만 그것은 전혀 초대 교회의 모습하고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반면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유무상통하며 필요를 따라 나눠준 것은 강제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무엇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까? 예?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차이예요. 성령은 항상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화하시기 때문에 그것은 교인들 입장에서 보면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일이죠. 그러니까 외부의 강압에 의해서 재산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사랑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 물질을 유무상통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단어의 차이 같지만 엄청난 차이. 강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인가, 자발성에 의해서 사랑으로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그렇게 풍성한 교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열심 있는 전도에 해당되는 것이 본문에 어디에 나타날까요? 몇 절에 나오겠습니까? 열심 있는 전도, 바로 47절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47절 말씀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말씀 속에 열심 있는 전도에 해당되는 표현이 어디에 나옵니까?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전도는 우리 인간적인 열심과 능력으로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시켜 주셔야 우리가 구령의 열매를 얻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도 물론 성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그러나 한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이고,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영혼을 날마다 더하게 해 주셨기 때문에 그 교회가 부흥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훈련을 잘 받고 전도 폭발 훈련을 받고 그래서 열심히 나가서 전도를 하는 것 필요하죠. 그러나 결코 그것으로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주셔야 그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에요. 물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죠. 믿음의 그릇, 헌신의 그릇, 순종의 그릇이 준비되어야 하지만, 그러나 한 교회가 부흥하는 것, 또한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샬롬교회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로, 축복의 통로로, 사랑의 도구로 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성어린 봉사에 해당되는 초대 교회의 모습이 어디에 나타났을까요? 뚜렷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내포되어 있는 표현이 있다면 46절일 것입니다. 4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성도들이 손 대접하기를 힘쓰고 자기 집에 초청해서 가정을 개방하고 그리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도록 정성어린 봉사를 했었다. 그렇게 우리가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 샬롬교회가 지향하는 5가지 비전, 그것이 바로 이 초대교회의 생활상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와 찬미와 성찬이 있는 신령한 예배를 드렸던 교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주관하고 흥왕하는 철저한 교육이 있었던 교회, 강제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발성에 의해서 성령으로 사랑으로 유무상통하고 풍성한 교제가 이루어졌었던 교회, 그리고 열심히 있게 전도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구원받는 영혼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셔서 부흥되어 갔었던 교회, 그리고 정성어린 봉사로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었었던 그런 교회.
그래서 우리가 지향하는 우리 교회의 이상, 그것은 바로 성경에 나타난 Acts 2 Church, 사도행전 2장의 교회, 가장 순수했고 또 교회의 이상이라고 할 수 있는 사도행전 2장의 교회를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놀라운 교회의 부흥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맡겨주신 은사를 따라 주님 앞에 충성하는 가운데 우리 샬롬교회가 날로 부흥하고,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로, 축복의 통로로, 사랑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